그게 기포 발생기라고요?
요게.
아, 그게? 오. 아, 이렇게 기포가 발생을 해야.
그러지, 그래야 안 썩지. 그러면 썩어버린 게.
아, 지들끼리?
예, 썩어버린다고.
음. 그럼 며칠 동안 담가두시는 거예요?
예?
며칠 동안?
무엇을?
그거.
싹 나는 건 삼 일.
삼 일? 오.
원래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아. 그냥 저녁에 이제 물 싹 빼놔야 돼.
저녁에? 그렇게 하고 내일은 저번처럼 거기서 하시는 거예요? 한 번에? 음.
유신에서 하든지 저 찬성이로 가든지 뭐 어디로 갈지 몰라 지금.
음. 아. 그래, 팀이 짜져 있어가지고.
예.
알겠어요. 에서는 뭐 하신다고 했죠?
온탕 소독, 온탕 소독.
온탕 소독. 온탕 소독은
육십 도 물에 십 분간 담가놓은 거야.
음, 그것만 하고 가져와서 이렇게 하신다고요?
예. 예, 이제 여, 여기다 이제 하는 것이.
음, 그러면은 가져오셔갖고 바로 이렇게 하시겠네요.
가서 담가, 하루 담가놔 그냥.
하루?
음, 찬물에도 하루 담가놔.
음.
그러다 물 빼고 다시 이제.
물 빼고 이렇게.
음.
음, 이거는 농가에서 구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농가에서 구입해야 돼, 구비해야 돼.
음, 음, 저 기계랑?
다.
음.
<laughs> 이건 내가 만든 거고, 에, 내가 저거랑 다 만든 거고, 내가 이건 내가 만든 거고, 딴 사람들은 돈 주고 사야지.
선생님 만든 게 아니고, 응, 이거는 만든 거고. 음, 알겠어요.
나는 기술장기 만들지.
<laughs> 맞아.
<laughs>
열어. 다 열어. 물도 열이야. 다 열이야.
자랑이다, 자랑이야.
이보다 더 쪘다 내가 빠졌어.
형수, 자랑이야, 자랑.
아니 나보고 빠졌다고 하는 소리요. 이보다 더 쪘었냐고 내가.
아, 듣기. 아니, 듣기 뭐라는 소리요. 에이.
<laughs>
왜 위에만 감어?
내가 가면.
그거라 내 맘대로 하냐? <laughs> 내가, 자, 우떡이라.